얘들아, 어서 실시간에 들어와. 마피아 하자. 뭐죠, 그 자신감은? 오키, 좋아. 잘하는지 보자. 김혁재, 박주현? 남자애들이 웬일로 왔냐? 너희들은 다른 게임 하지 않아? 어? 설제도 않네? 너희들 다 자신 있나 보네. 나도 만만치 않거든? 아, 나 마피아 게임 예약했다. 10초 뒤면 합니다. 고나요? 우리 반에서 여우라는 애? 아, 나여가 잘 왔어. 같이 하자. 이제 시작. 오예, 경찰. 누굴 조사해볼까? 설제해볼까? 다음에는 누굴 고르지? 혁재? 나혁이? 아, 이런. 이 멍청아, 그걸 왜 얘기해? 하, 어쨌든 나도 잘한 건 없으니까, 뭐. 나혁아, 우리 투표해. 뭐야, 말투가 뭐야, 저게. 아, 그래, 미안. 그럼 이제 투표하자. 주린이가 많이 수상해. 주린이 조사하자. 이번엔 제발. 얘들아, 나 사실 경찰인데 주린이 마피아야. 뭐야, 엄청 수상해. 어, 그래, 주린아, 잘 가. 와, 역시 내가 촉은 좋다니까. 나한테 말투가 저게 뭐야, 정 떨어지게. 아, 어쩌라고. 내 말 듣기 싫으면 그냥 싫다고 해. 그딴 말 하지 말고. 박주현은 참 고통스럽겠다. 너 때문에. 진짜 황당하네. 여기 와서 이런 분위기 만들 거야?
고나혁은 나한테 저런 시비 걸 거면 왜 온 거야? 고나혁 지린이 말 방해하는 것도 수상하고 기분 나빠서 조사한다. 나는 고나혁 조사했고 고나혁은 나 죽이려 했네? 일단 고나혁 투표로 죽이고 나 신기한 거 발견했다. 게임 끝나고 알려줄게. 나도 처음에 경찰이 될 줄 몰랐어. 근데 고나혁 있잖아. 여자애들만 죽였다? 그래, 지린이랑 고나혁이랑 같은 팀이었으니까. 고나혁, 해명 좀. 누가 됐다 말하냐? 사과는 기본 아니야? 난 이제 고나혁 어머니에게 전화해야겠다. 진심인 것 같네. 난 용서해줄게. 그리고 우리 맨날 싸우는데 질투... <clears throat> 하여튼 다시는 그런 짓 하면 안 된다. 응. 나 실시간 끈다. 빠이.